콩물의 놀라운 힘. 콩 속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을까? 콩은 ‘밭에서 나는 고기’라 불릴 정도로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한 완전 단백질 식품이다. 특히 콩 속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은 중년 여성들이 걸리기 쉬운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 또 사포닌, 이소플라본과 같은 항암 물질이 들어있어 콩을 즐겨 먹으면 유방암과 전립선암, 대장암, 폐암 등에 걸릴 위험이 적어진다. 콩에는 뇌의 활동을 촉진시키는 레시틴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머리 좋은 아이로 키우고 싶다면 평소 콩을 많이 먹이는 것이 좋다. 소화 흡수력이 좋아서 건강과 피부 미용에 특히 좋은 콩물. 우리 몸에 좋은 영양분이 쏙쏙 들어찬 콩에도 한 가지 약점이 있다. 바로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는 것. 삶거나 구워 조리를 해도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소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조상들은 콩으로 청국장이나 된장, 간장, 두부 등을 만들어 먹음으로써 소화 흡수율을 높여왔다. 하지만 이런 콩 가공품에도 단점은 있다. 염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많이 먹으면 심장병이나 고혈압, 뇌졸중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 것. 하지만 콩물만큼은 예외로 소화 흡수가 잘 될 뿐만 아니라 아무리 많이 마셔도 염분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콩물의 놀라운 일곱 가지 효능을 알아보자. 효과 하나, 탈모 예방. 머리숱이 풍부한 코미디언 이영자가 서리태 콩물로 가장 효과를 본 효능이다. 서리태 콩물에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두피에 영양을 채워 두피 건강에 도움을 준다. 또한 서리태 콩물에 포함되어 있는 시스테인 성분은 모발을 성장하게 만드는 필수 성분이다. 모발은 시스테인 성분에 의해 탄력이 생기며 두피로부터 빠지지 않도록 모발 건강을 유지하는 효능이 있다. 둘, 부기와 변비를 잡는다. 콩물에 남아있는 식이섬유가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 혈액순환이 원활해진다. 때문에 콩물을 마시면 부기가 빠지는 효과가 있다. 변비가 심한 경우는 콩을 갈아 거르지 말고 건더기까지 함께 먹으면 좋다. 속에 들어있는 풍부한 섬유질이 대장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를 없애주기 때문이다. 또한 서리태 콩물에 함유된 칼슘은 신장 기능을 향상시켜 이뇨작용에 도움을 준다. 이를 통해 몸에 쌓이는 나트륨 및 노폐물을 배출할 수 있으며 노폐물이 배출되어 몸이 붓는 증상이 감소한다.
셋. 치매 예방. 서리태 콩물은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 치매는 과산화 지질 생성으로 인해 뇌가 노화되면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이다. 그러나 서리태 콩물에는 이를 억제하는 레시틴 성분이 들어있다. 레시틴 성분은 두뇌에 필요한 좋은 콜레스테롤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을 도와 두뇌를 발달시키는 효능이 있다. 넷. 갱년기 증상 완화. 서리태 콩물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효과도 있다. 갱년기 증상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부족해서 생기기 마련이다. 그러나 서리태 콩물에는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이소플라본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 갱년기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발열, 안면 홍조, 건망증, 우울증과 같은 증상을 이소플라본 성분을 통해 예방할 수 있다. 다섯. 골다공증 예방. 서리태 콩물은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골다공증에 가장 좋은 칼슘 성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서리태 콩물의 칼슘은 뼈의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과 같은 뼈질환 예방에 탁월하다. 뿐만 아니라 앞서 소개한 이소플라본 성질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증상을 방지해 줌으로써 더욱더 뼈의 골밀도를 높이는 데 상당히 도움을 준다. 여섯. 다이어트 효과. 서리태 콩물은 다이어트 효과도 가지고 있다. 서리태 콩물에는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두 가지 성분이 있다. 먼저 서리태 콩물에 함유된 식이섬유가 다이어트에 가장 큰 도움을 준다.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쉽게 높여주기 때문에 체중 조절에 도움을 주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준다. 효과 일곱. 피부를 윤기 있게 가꿔준다. 콩물에는 단백질과 지방, 비타민, 무기질 등 피부에 좋은 영양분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어 피부를 윤기 있게 가꾸어준다. 또한 신진대사를 도와 얼굴에 환한 혈색이 돌게 한다. 식물성 단백질 덩어리인 콩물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으로 고생하는 사람에게 특히 좋은 식품이다.
갈증이 날 때 설탕이 첨가된 탄산음료 대신 콩물을 마시는 것이 건강에 매우 좋다. 하지만 목이 마르다고 차가운 콩물을 한 번에 마시는 건 피하도록 한다. 차가워진 위를 따뜻하게 만들려고 몸속의 혈액이 위로 갑자기 몰리게 되어 몸에 무리가 생기는 건 물론 배탈이나 어지러움증, 냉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 천천히 한 모금씩 꼭꼭 씹어 마셔야 무리가 없다. 콩은 몸을 차게 하는 성질이 있으므로 냉증으로 늘 한기를 느끼는 사람은 콩물에 몸을 따뜻하게 하는 꿀을 한 큰술 정도 넣어 마시는 것이 좋다. 이제부턴 콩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자. 콩물에 생식이나 미숫가루를 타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며 천천히 꼭꼭 씹어 마신다. 어떤 음식이든 잘근잘근 오랫동안 씹어 삼키면 위와 장을 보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식욕 중추의 활동이 강화되어 과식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다. 더운 여름철에 시원하고 구수한 콩국수의 맛에 빠져 건강과 입맛을 챙기는 일거양득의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